피디님 빨리 오세요. 이 테라스 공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한참 <laughs> 걸어오시는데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갖고 있는 신축 분양 현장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케빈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불로동에 있는 신축 테라스 단독 세대 현장에 찾아와 봤는데요. 먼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내부 인테리어도 고급스럽지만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도심 속에 힐링할 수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 불로동 같은 경우에는 검단 신도시에 인접해 있고요. 제이 외곽순환도로도 인접이 되어 있어서 서울 진입뿐만 아니라 일산이나 파주 쪽으로도 진입이 쉬워서 요즘에 많이 각광받고 있는 현장인데요. 그 중에 이렇게 주변에 대형 아파트 브랜드가 있는 현장 바로 옆에 있는 택지지구 내의 신축 분양 현장입니다. 요즘 제일 중요한 거는 대출 규제 때문에도 그렇고 실입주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는 전액담보대출이 가능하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내 집 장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금액도 이억대부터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타입인데요. 조금 색다를 수도 있어요. 좀 더 유니크할 수도 있는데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일단 먼저 한 층에 단독 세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복도 공간 그리고 엘리베이터 공간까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단독 세대 현장이고요. 전실 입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일 시공 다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신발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하시는데 문제 없고, 그리고 우측에는 일가수동 스위치 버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여닫이문으로 사이즈 크게 되어 있어서 들어올 때부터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들어오는 복도 공간이 끝내주거든요. 자, 이렇게 복도 공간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카페처럼 상당히 고급스러운 유럽풍의 아치형 창 세 개가 내 집안 들어오는 거를 반겨주고 있고요. 이 앞쪽은 바로 테라스 나가는 샤시가 있는데 이중 샤시로 영림에서 시공된 샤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단 복도 공간 들어올 때부터 채광이 정말 좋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활용한다고 하시면은 채광 좋은 사진 촬영을 하거나 소품 촬영을 하기에도 좋은 복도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바로 거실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바로 거실 공간으로 들어와 봤는데 거실 같은 경우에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층고예요. 층고가 삼 미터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좀 더 개방감 있고 넓은 거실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위쪽에 실링팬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무풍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은 메인 전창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천장까지 올라오는 큰 샤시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앞에 view가 정말 좋거든요. 막힘이 없는 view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추후에 개발이 되긴 할 거예요. 큰 건설사에서 지금 땅을 매입해서 대단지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생활의 인프라는 더 좋아질 택지지구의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에 이렇게 반대쪽에는 주방 공간이 일자형으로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먼저 수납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위에 포인트 조명으로 조명도 깔끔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샘에서 시공을 했고요. 화이트톤에 깔끔한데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하부장에 잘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인덕션 삼 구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개수대도 사이즈 크기 때문에 살림살이 하시기에는 사실 넉넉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바로 메인 침실 보여드릴 건데요. 메인 침실 놀라지 마세요. 웬만한 펜션, 웬만한 전원주택 택지지구 내에서 볼 수 있는 이런 파노라마 창이 되어 있어서 view도 정말 좋고요. 개방감도 좋은데 일단 채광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앞쪽에 선반이 있는 게 외벽 두께가 그만큼 두껍다는 거거든요. 이 집을 선택 안 하시더라도 이런 부분 외벽 두께 잘 체크하셔가지고 내 집 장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위에 여기도 실링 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스템 무풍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 바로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환기창이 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샤워하기에는 조금 협소할 수도 있는데 간단한 세면세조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좀 작은 대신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이 사이즈 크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 공간이 있고요. 코너 선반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겐다이 선반 앞으로 해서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이렇게 요즘에 최신 유행하는 조명 거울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수건 수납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멋스러운 복도 공간 좌측에 있거든요. 자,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하프 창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는 삼분의 이 정도 되는 큰 샤시를 시공해놨기 때문에 채광에 신경을 많이 쓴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위쪽에도 전체적으로 매립 조명과 라인 조명, 그리고 시스템 무풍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사이즈가 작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인 가족, 삼 인 가족까지도 사용하기 넉넉한 게 이렇게 별도의 드레스룸 할 만한 공간이 있거든요. 자, 이 안쪽 같은 경우는 지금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이 짜져 있는데요. 옷 수납하기에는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선반이나 수납장 충분히 설치가 더 가능하고 앞에 채광창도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독 세대 테라스가 빠지면 안 되겠죠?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자, 이렇게 내 집 끝에서부터 끝까지 오는 넓은 테라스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카페테리아 공간으로 꾸며 놓으셔도 좋고요. 한쪽은 또 캠핑장으로 꾸며 놓으셔도 될 정말 널찍한 테라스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어닝 하나만 설치하신다고 하시면은 정말 넓게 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참고하시면 좋고, 일단 테라스에 나오면은 정말 막힘이 없기 때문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도심 속의 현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라스 공간 끝에는요, 이렇게 별도의 다용도실이 나와져 있거든요. 별도의 다용도실이 이렇게 나와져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이쪽에는 워시타워 잘 설치하시면 되고요. 보일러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렇게 메이저 브랜드 아파트 현장 바로 앞에 있다는 게 이 현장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앞으로의 생활 인프라는 더 잘 갖춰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불로동에 위치한 택지지구대 현장인데요. 보시다시피 아직까지는 발전이 많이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저희 부모님도 이 동네에 사시고요. 그리고 저희 제임스도 이 동네에 살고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저희 피디님도 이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매력적이고 합리적인 현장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쪽에 집을 많이 얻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동네에 있는 신축 분양 현장들이 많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좀 빨리 오셔가지고 괜찮은 몇 개의 현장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현장 말고도 불로동에 위치한 같은 현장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스테이나인의 케빈이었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이쁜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